슬롯 게임에서 왜 변칙 플레이가 필요한지를 설명했지만 그 필요성과 중요성에 대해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듯해 슬롯 gambling에서 변칙 플레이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본다. 슬롯 게임은 즐기는 것, gambling은 돈 따는 것이 목표임을 전제로 한다. gamble은 우리말로는 도박, 도박 그 자체다. 도박은 돈을 걸고 서로 따먹기를 다투는 짓 또는 요행을 바라고 거의 가능성 없는 일에 돈을 거는 일을 말한다. 나쁘게 이야기하면 절대 해서는 안 될 몹쓸 짓이고 좋게 포장하면 불가능에 도전하는 일이기도 한 양면성을 지니고 있다. 그 누군가가 신이 만든 최고의 오락은 섹스요, 인간이 만든 최고의 오락은 도박이다라고 갈파했던 것처럼 gamble은 섹스와 마찬가지로 본능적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 최고의 엔터테인먼트임에 틀림없다. 그 베팅 승부의 짜릿함과 쾌감이 섹스 못지않게 황홀하기 때문이다. 황홀하다는 것은 마음이 팔려 정신이 어지러워지는 것을 말한다. 슬롯 게임에서 순간순간 벌어지는 승부에 웃고 울지만 그 시간만큼은 세상 만사를 잊어버리고 그 게임에 등장하는 주인공들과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 나눈다. 그만큼 게이머를 정신 못 차리게 만드는 것이 gamble이다. 오죽하면 옆에서 허벅지를 드러내고 노골적으로 유혹하는 여인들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 포기하고 일어나 어느새 사라질까? 도박에 미친 gambler들은 모든 시름을 잊고 게임에 빠짐과 동시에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온갖 유혹을 물리치고 자신만의 gamble에 목숨을 걸기 때문이다. 아무튼 gamble은 이겨야 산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돈을 따는 것이 지상 목표다. 도박의 세계에서는 잃고 따는 것이 다반사라 하지만 잃는 횟수보다 따는 횟수를 늘려가는 것이 최선이다. 그러니 돈 내고 돈 먹기, 세상에서는 별의별 속임수 등등 변칙 플레이가 다 동원된다. 그렇다면 슬롯 gambling에서는 어떤 변칙 플레이를 활용해야 할까? 슬롯에서 드로우와 번트, 작전 이외에 또 다른 변칙적 방법으로 돈을 딸 수 있는 노하우는 없는 것일까? 과거 러시아의 어떤 천재가 기발한 해킹으로 슬롯에서 돈을 빼간 적은 있지만 그건 변칙이 아닌 반칙이었다. 여기에서는 반칙을 제외한 변칙 플레이를 이야기하고자 한다. 마카오 한 카지노에서 목격한 일이다. 한 노신사가 옆자리 슬롯 머신에 앉아 게임을 시작했는데 얼마 되지도 않아 큰 점수가 계속 터진다. 베팅액을 살펴보니 십 센트 머신에서 백 베팅 한 방에 백 불씩 때리고 있다. 그런데 스크린에 걸리는 payline, payline이 좀 이상한 듯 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십 라인에 다섯 배 베팅이 아니라 오 라인에 스무 배 풀 베팅이다.
그 라인에 자주 걸리기는 좀 힘들지만 일직선이든 대각선이든 걸리면 대박이다. 보너스가 꽤 자주 걸린다. 누가 봐도 변칙 플레이다. 보통 이십 라인이나 삼십 라인 슬롯 머신에서 아마추어들은 맥시멈 풀 베팅으로 슬롯을 돌리지만 프로들은 아주 변칙적인 방법으로 베팅액을 조절하며 승부를 거는 것이었다. 라인 수를 max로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배수 multiple을 맥시멈으로 걸어 변칙적으로 스핀하는 셈이다. 그러니 배당금이 적은 페이라인의 그림이 맞아도 꽤 큰 점수가 나온다. 만약 오드래건즈 게임에서 잉어 다섯 마리가 다 맞으면 팔백 점이지만 세 마리만 맞아도 삼십 점 엑스 스무 배 육백 점이 나오는 식이다. 잉어 다섯 마리 다 맞추기는 힘들지만 세 마리는 수시로 걸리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는 라인 수를 맨 오른쪽 최대로 고정시키고 배수는 자신의 밑천에 맞춰 왼쪽부터 차례로 한 단계씩 높여가는 것이 원칙이지만 그 반대로 배수를 맨 오른쪽 max로 고정시키고 라인 수를 중간 정도로 맞춰 일직선이나 대각선을 노리는 것이 변칙 플레이의 기본인 셈이다.